자자, 오늘은 성경에 쓰여진 과학적 사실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현대 과학의 모든 지식이 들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제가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워싱턴 장군이 왜 죽었는지 아십니까? 워싱턴 장군은 추운 날 말을 타다가 심한 감기 몸살에 걸렸는데 그 당시에 의사들은 몸속에 나쁜 피가 많기 때문에 병에 걸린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때문에 장군의 피를 여러 번 뽑았고 결국 워싱턴 장군은 과다출혈에 의한 쇼크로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죽어가는 워싱턴 장군의 머리맡에는 성경책이 놓여 있었습니다. 레위기 17장 11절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인간의 생명이 피에 있고 피를 많이 뽑으면 죽는다는 분명한 의학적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과학적 사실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욥기 26장 7절을 보면 땅을 공간에 다시며 라고 표현하여 이미 지구가 공중에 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무려 4000년 전부터 성경은 이미 과학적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말이지요. 또한 히브리서 12장 27절을 보면 여기서 진동되는 것들은 물질을 의미하며 이 물질이 변동, 즉 파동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대 물리학에서 물질은 진동량에 의해 표시되며 진동수와 진동 파장수에 따라 다른 물질로 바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물질 파동설은 20세기 프랑스의 물리학자 드 브로이가 처음으로 발견한 것입니다. 이처럼 수천 년 뒤에 밝혀질 지식을 성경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에는 이처럼 과학적 사실들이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하나님의 진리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과학적 지식이 기록되어 있다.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아주 옛날 사람들은 성경 속에 담긴 과학적인 진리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먼 시간이 지나 과학에 의해 증명되었다는 내용의 기사나 강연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정말 성경에는 시대를 초월하는 과학적 지식이 담겨 있을까요?
레위기 17장 11절이 두 가지 교훈을 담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뭐냐면은 우리의 생명과 피가 모종의 연관이 된다 라는 그러한 경험적 사실이죠. 과학이 발전되기 이전의 사람들이라도 과다출혈이 생명을 앗아간다. 이건 뭐 누구든지 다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피와 생명 사이에 연관이 있다. 요것을 보여주는 첫 번째 그 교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구약이라는 것은 책으로서의 구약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옛 언약 시대의 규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관자시다. 주관자라는 것을 인정하는 이런 구약 시대에는 피를 절대 취하지 않는 것, 피를 먹지 않는 요걸 통해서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수단적인 규정이 된다고 이제 얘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수단적 교훈이다, 옛 언약적이다 라고 표현한 것의 뜻은 뭐냐면 오늘날엔 이게 해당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경험적 사실은 오늘날에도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레위기 17장 11절은 두 가지 교훈이 이제 담겨져 있는 것이고, 이 맥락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 결국은 하나님이 얼마나 전능하시냐, 그것을 묘사하고자 하는 거예요. 여기서 과학적 진리를 그대로 이제 도출하려고 이제 한다면 11절 같은 데 보면은 하늘 기둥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럼 그것도 하늘에 무슨 기둥이 있어야 되고 이 기둥을 찾아가지고 또 과학적 진리를 입증해내고 해야 되는데 왜 그거는 안 하고 꼭 요것만 하나 딱 뽑아가지고 꼭 과학적 진리가 여기 숨겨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느냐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전능성에 대한 매우 상징적 비유적인 묘사, 이 맥락에서 이 표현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결국 이 표현이 신약과 연관을 시켜볼 때 무슨 뜻이냐면 바로 히브리서 1장 3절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께서 만물을 붙들고 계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이 아니고 그 이후에 지금도 만물을 그대로 지탱시켜 주고 계세요. 그의 권능으로 지금도 지탱시켜 주시고 있다는 것을 욥의 관점에서 그 당시에 이렇게 상징적, 비유적으로 묘사한 이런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히브리서는 왜 썼냐 하면은 유대인들이 크리스찬이 됐다가 이제 다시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는 게 많았기 때문에 그것은 참 잘못된 것이고 위험한 일이다. 그걸 경고하는 것이 여러 번에 걸쳐 나타나는데 이 다섯 번째 경고 그 가운데 히브리서 12장 27절이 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유대교로 돌아가지 말라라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처음에 어떻게 설명하냐면 제일 먼저 시내산 언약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강림하실 때 그 산들이 막 이렇게 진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물며 이제 주님이 재림하실 때 또 한 번의 진동이 있을 텐데 이때는 땅만 진동하는 것이 아니고 땅과 하늘과 바다와 모든 것이 다 진동한다. 이 피조세계가 전부 다 진동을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학개서 2장 6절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피조세계 전체가 진동하는 이러한 시대가 이제 오게 될 것인데 이 경고는 얼마나 더 여러분들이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될 것인가. 그게 이제 전체의 논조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무슨 과학 이론과 뭐 입자, 파동 뭐 해가지고 하는 것은 너무도 견강부회적이고 얼토당토하는 이런 성경 해석이라고밖에 결론을 낼 수 없습니다.
성경이 과학적 사실을 담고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성경의 특정 구절을 발췌하여 과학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는 바른 성경 읽기의 방법이 아니며 오히려 성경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잘못 이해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있는 한 구절 한 구절들은 매우 의미 있고 중요한 메시지이지만 특정 구절만을 택해 특정한 의도에 맞춰 해석하는 것은 전혀 바람직한 태도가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계시한 책이지만 인간에게 과학적인 상식을 전달하기 위해 쓰인 책이 아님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